다 나갔어. ASMR. 와! 제가 터득했습니다. 할매지에. 안녕하세요. 김천 맛집을 부탁해 김수진입니다. 김천시 SNS 구독자 여러분들이 추천한 맛집. 오늘은 바로 카페 자산입니다. 카페 자산은 일제강점기 때 건물을 리모델링해서 지은 건물인데요. 옛날에는 여기가 김천읍이었대요. 그래서 김천읍장의 관사가 바로 이 자리였는데 이 건물이 폐가가 되고 나서 김천시가 매입을 하고 도시재생사업의 일환으로 마을 기업인 카페 자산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건물이 예쁘게 리모델링 되었다고 합니다. 다 나갔어. <laughs> 여기 크로와상이 진짜 맛있거든요. 빵이 정말 맛있어요. 제 주먹보다 더 크지 않나요? 대파 크로와상이야. 사장님, 여기 호두라떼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사실인가요?
아, 저희 시그니처죠. 김천 호두를 이용한 호두라떼가.
<gasps> 네, 김천 호두라떼 하나랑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소금빵이랑요, 초코 소금빵이랑 대파 크로와상이랑 명란 마요빵이랑 그렇게 부탁드립니다. 미치지 않았어요, 정말. 이거 핫도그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핫도그가 아니라 이 안에 꽉 찬 게 바로 명란입니다. 버터 소금빵. 제가 한 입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마일. 이 달달한 초코에 이 큼직큼직한 소금들이 박혀있는 거 보이십니까? 이 단짠단짠의 조화가 아닐까. 대파 크로와상. 진짜 이 집의 대표적인 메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오, 대파 향이 마늘빵처럼 약간 그런 냄새가 살짝 나는데 이 호두라떼가 이 집의 시그니처 메뉴래요. 이 위층은 호두 크림으로 되어 있고 밑에 층은 커피 그리고 우유 이 순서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제가 잘 맛있게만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버터가 이제 많이 들어갔다는 게 딱 느껴지고 맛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한번 얘랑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위에 호두 크림이래요, 얘가. 크림부터 한번 맛볼까? 아, 크림이 너무, 너무 맛있는데요? 약간 누텔라처럼 약간 이 호두 크림만 <laughs> 단독으로 팔아도 솔직히 잘 팔릴 것 같다는 생각? 얘만 식빵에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라떼는 말이야, 라떼를 이렇게 <laughs> 휘저어서 먹었단 말이지. ASMR. 오, 담백하고 달고 맛있습니다. 건강도 챙기면서 라떼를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김천 호두라떼 같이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초코 진짜 꾸덕꾸덕해 보이지 않아요? 선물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아시죠? 초코가 밑으로 가서 혀에 먼저 대야지 더 맛있는 거. 아, 제가 터득했습니다. 할매지에. 막 마냥 단 느낌이 아니라서 좋아요. 초코가 먼저 입안에 딱 데이면서 코 들어온다 하면서 소금빵에 소금 친구들이 우리도 간다 하면서 약간 이게 혀에 톡톡톡톡톡톡톡 바뀌는 느낌이야. 대파 가겠습니다. 대파. 웅장합니다. 진짜 이거 보이십니까? 와! 아! 안에 내용물이 꽉 찼는데요.
이 대파가 주는 이 맛이 되게 강렬해가지고 크림이랑 대파가 잘 어울려져가지고 조화롭게 되게 맛있는 맛이에요. 피크닉을 가실 때 이 대파 크로와상을 하나 테이크아웃해서 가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맛있어. 오, 이거 봐. 나 살짝 눌렀는데 이 명란 튀어나온 거 보여. 와, 오, 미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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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솔직하게 말해줘요. 약간 나 지금 통영 와 있는 기분인데. 네. <laughs> 명란이라서 바다 맛입니다. 아저씨들이 되게 좋아하실 맛이야. 뭔가 별미처럼 약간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야. 이 명란 마요빵이 진짜 좀 약간 숨은 시그니처 메뉴, 네, 제 느낌입니다, 여러분. 이제 기본적인 맛있는 메뉴를 먹고 싶다. 버터 소금빵을 추천드리고요. 아, 나는 조금 더 단 게 좋아. 그런 분들은 이 초코 소금빵을 추천드립니다. 나 약간 피크닉 가는 기분을 느끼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이 대파 크로와상, 생각지도 못한 별미 명란 마요빵. 특히 이 밖에 앉아서 드시다 보면 1910년에서 30년대 <laughs> 그 사이로 돌아간 약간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여기가 사진 맛집이거든요. 친구들하고 얘기하기 굉장히 좋은 곳이거든요. 앉아서 도란도란 이야기도 나누면서 음미하면서 드셔보시면 그 김천의 참맛을 좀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김천 맛집을 부탁해! 네, 오늘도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리뷰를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자산을 추천하는 이유 1. 매일매일 베이커리 자체 생산. 2. 아낌없이 넣는 재료. 진짜 아낌없이 넣더라고요. 3. 시그니처 메뉴가 있음. 여기서 시그니처 메뉴란 이 괄호에서 이렇게 딱 적어주셨어요. 크로와상류, 소금빵류. 맛있었습니다. 4. 친절한 사장님. 친절하셔. 5. 사진 맛집 자산점. 킬링타임 맛집 율곡점. 아, 저 율곡점은 아직 안 가봤거든요. 나중에 한번 가봐야겠네요. 6. 당일 미판매 상품 전량 폐기. 7. 김천 호두, 김천 딸기, 김천 샤인머스켓 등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상품으로 지역 발전 및 홍보에 도움이 됨. 8. 타 지역 지인들에게 선물하기 좋음. 진짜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 관한 뭔가를 선물을 해주고 싶잖아요. 그러기에 굉장히 좋은 곳이다. 9. 팥빵부터 치아바타까지 메뉴가 다양해 남녀노소 누구와 함께 가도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다양함. 여기에 더해서 이제 제가 조금 더 첨언을 하자면, 저는 오늘 여기 와서 앉아있는 시간이 너무 즐거웠어요. 눈으로 보는 것뿐만 아니라 이 공기, 이 습도, <laughs> 이 온도 하면서 그 그림 속에 들어와서 앉아있는 기분이 들거든요. 여기가 옛날 가옥을 이제 활용해서 만든 곳이기 때문에 특유의 고즈넉한 아름다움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카페 자산에 오셔서 이 자산동 주민인 것처럼 조용하게 힐링하는 시간을 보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김천 맛집을 부탁해 카페 자산 편 오늘도 재미있으셨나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